이미 사놓은 거 아니야?
<laughs> 안 샀어, 안 샀어, 안 샀어. 여보.
왜? 밥 했어?
아, 이제 하면 돼.
뭐야?
금방 해.
아, 밥 해놓을 거야. 밥 안 했어.
일로 와봐.
옷 왜 안 갈아입었어?
뭐. 아까 지금 좀 전에 왔어, 좀 전에.
왜 옷 안 갈아입었냐고. 좀 전에 왔다고?
응.
그리고 양말까지 신고 있어. 어디 나가?
좀 전에 왔다고. 아니, 할 말 있는데.
아, 또 뭐.
<laughs> 아니, 나 저거 3자짜리 어항 하나 산다고.
또 실실 웃어. 헛소리 하지 마. 뭐 3자짜리 어항이야. 무슨, 몰라.
3자짜리 어항이 뭔지 알아?
무슨 어항을 또 산다 그래. 너 거기 뭐 물고기 보러 간다고 또 헛바람 들었지 너.
아니,
아, 그만 좀 해.
아, 원래 자기 거 안방에다가 하기로 했잖아.
뭐 3자를, 어?
원래 자기 거 안방에다가 하나 하기로 했잖아.
아, 그걸 왜 하는데 지금. 물고기 지금 그거 있는 거 다 처리하고 한다며.
그래, 그리고 아니, 어항 한 몇 개 정리하고선 큰 거 하나 해갖고 거기다가 이쁘게 세팅해놓고선 저 레이아웃 같은 거 해놓고선.
뭐 또 헛소리, 뭐 헛소리. 아, 뭘 진지하게 얘기해. 이게 무슨 헛소리를 신박하게 하고 앉아있어.
아, 이쁘게 해놓고.
나 이거 산 거 예쁘지 않냐, 이거? 이거는?
이쁘네.
괜찮지? 편리해. 이 검정 색깔까지 아주 딱 좋아.
어.
됐어, 헛소리 하지 마. 안 돼.
그러니까 그거 하고선 방송할 때
안 돼. 안 돼. 뭐, 방송 같은 소리 하지.
저거 뒤에다가 해놓으면.
무슨 방송 같은 소리 해. 방송에 무슨 뭐, 아무것도 되는 것도 없는데 무슨 방송이야.
알지? 아니, 그러면은 내 거 저거 조회수 한 5만 나오면, 조회수 한 5만 나오면 할게.
뭐? 조회수 무슨 5만이야 지금. 5천도 무슨 나올까 말까 하는데 무슨 5만이야.
<laughs> 그러니까 내 거 제일 많이 나온 게 2만도 안 돼.
어?
내 거 제일 많이 나온 거 2만도 안 된다고.
아, 그거 뭐 하는 건데.
그러니까 거의 불가능한 거지.
그거 해서 뭐 하는 건데. 관심도 없는 거. 어항을 뭐 어디다 들여놓으려고 그래. 지금 시국이 어느 시국인데. 됐어. 하지 마.
뭐 거실이, 아니, 그냥 내 방에다 놔두는 게 낫겠다.
안 된다고 했다.
3자짜리 그거 5만 넘으면 한다고. 5만 넘으면 5만 거의 불가능해.
그럼 왜 이게 불가능한 얘기를.
아, 될 수도 있으니까.
될 수가 있어. 불가능하다며. 아다 말 똑바로 해야지.
알지?
뭘 알았지야. 안 된다고 했다. 난 분명히 안 된다고 했어.
아, 난 한다고 그랬다.
그 얼마나, 아, 됐어. 안 해. 또 뭐 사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안 샀어, 안 샀어, 안 샀어.
<laughs> 아니, 안 샀다고. 무슨
숨기는 거 아니야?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그거 큰 걸 어디다가 숨겨놔.
어쨌든 너는 진짜 한 번만 더 그러면 진짜 가만 안 둬.
아무튼 5만 나오면 5만 나오면 한대.
5만 원 무슨 뭐 확정이야. 안 돼. 안 돼. 밥이나 먹어.
산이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문 닫아봐, 문 닫아봐.
응? 아빠, 그러면 아빠, 어항 지금 살려고 그러지?
일로 와봐. 어. <laughs> 어.
그래? 아빠 맘대로 어항 사.
<laughs> 응.
그러면 보석 스티커, 응, 어항에 조금만 붙이는 거 어때?
보석 스티커를 붙인다고?
응.
그거는 싫은데.
그건 조금 예쁘잖아.
아니, 아빠는 그거는 별로고 그냥 물고기 이쁜 색깔, 빨간 색깔, 노란 색깔, 하얀 색깔, 핑크색 이런 물고기들 넣으려고 많이. 정말 이쁠 것 같지 않아? 새우도 넣고 또 뭐 넣을까?
그러면 귀여운 물고기 한 마리만 더.
응. <gasps> 이렇게 큰 어항에다가 한 마리만 넣으라고?
어.
응. 그래서?
그래가지고 이런 물고기 많이 만들어.
응. 저거 안시를 많이 넣으라고?
응.
알았어, 안시도 많이 넣을게.
그래가지고
그럼 아빠 어항 사도 되겠지? 어?
이 물고기들도 넣으면 엄마가 진짜 예뻐할 거야.
그래? 엄마 안 이뻐하던데. 엄마는 물고기를 안 좋아해.
응. 그러면 귀여운 물고기 더 가지고 아빠 혼자 마음대로 해서 엄마 절대 우리가 깜짝 놀래켜주자.
<laughs>
어때?
그럼 다니가 허락했으니까 아빠 산다. 그냥 몰래 산다. 알지?
근데 엄마가 사지 말라고 하는데.
<laughs> 뭐야, 그럼 사지 마?
사도 될 것 같아.
아, 알았어, 그럼 살게. 허락해줘서 고마워, 다니야.
응.
<laughs> 어, 가.
나간다.
잘 가.